영시로 십삼자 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입술이 나오는데어 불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이라 그 불에는 열 왕관이 있고 어그 머리들에도 시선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어 있더라 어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그 그 발은 고멜발 갖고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어 용이 자기 아 용이 그 능력과 보자큰 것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다음에어온 땅이 놀랍게 여겨 어온 땅이 놀랍게 여겨 어그 짐승을 따르고 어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줄므로 어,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 인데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등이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어, 그또 그, 아, 짐승이 어, 또 짐승이 과장되고 어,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어, 또 마흔 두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리라. 어, 어, 그, 어, 짐승이 입을 벌려, 어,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마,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어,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어, 비방하더라, 어, 네, 그, 아, 권세를 받아 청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바어가 나라를 백성과 아, 각 족속과 백성과 나라를 다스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어죽림을 당하신 어린 양의 생명 자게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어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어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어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어사로잡힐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어, 여기 있는 데라 어, 내가, 또 내가 보니, 어, 땅에서 한 짐승이 올라오니, 어, 한 짐승이 올라오니, 어린 자같이 두 뿔이 있고, 욕처럼 말을 하더라. 어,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것을을그 앞에서 해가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에게, 어, 이르기를, 어, 이런 길을. 어 아, 땅과 땅에 사는 자들에게, 어, 뭘, 음, 뭐, 처음, 이르, 이르, 아, 땅과 땅에 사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어, 그 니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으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어, 땅에 내려오게 하고, 어, 땅에 내려오게 하고, 어, 땅에 내려오게 하고 어어 땅에 어, 거어어 집승 어, 앞에서 받은 말어큰 이적을 그 아. 지, 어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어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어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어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어 그+ 그가 권세를 받아. 어그 짐승의 우상에게 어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어다 죽이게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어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어, 부자나, 가난한 자나, 어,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어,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어, 표를 받게 하고 어 누군지 이 표를 가진 자 외는 에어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하니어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하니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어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이름의 수를 세어 보라 그 수는 어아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인라